경기도가 녹색성장 우수 사례를 선정했습니다. 에너지 절감과 환경보호를 위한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돋보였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시흥시청 옥상에 자리 잡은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겉보기에는 일반 발전소와 비슷해 보이지만 에너지 절약에 대한 시민들의 참여와 의지가 담겨 있어 그 의미가 적지 않습니다. 시민이 함께 만든다는 의미에서 이름 붙여진 햇빛 발전소. 발전소 건립에 참여한 시민은 모두 예순일곱 명으로 사업비의 전액이 이들의 주머니에서 나왔습니다. 특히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판매해 얻은 수익금은 지역 사회에 기부돼 에너지 절약은 물론 지역 나눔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인식을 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좀 인식 확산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력 판매를 통해서 어, 그 장학금이라는 부분, 그 부분으로 사회에 환원이 된다.
한 대의 차량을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수원시의 카셰어링 역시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녹색 생활 실천의 좋은 사례입니다. 차가 필요할 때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이용 예약을 하면 근처에서 차량을 픽업해 원하는 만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굳이 자가 차량을 이용하지 않아도 돼 비용은 절감되고 씨오투 배출 감소로 도시 환경 개선에도 일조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 기름값, 뭐 보험비 다 포함되니까 그런 면에서도 좋고 환경적으로도 이산화탄소를 좀 더 줄일 수 있지 않나, 제가 이걸 함으로 인해서.
경기도는 이번에 선정된 녹색 성장 우수 사례를 도내 서른한 개 시군에도 전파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시민들의 참여와 아이디어가 저탄소 녹색 성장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